안녕하세요. 다육의숲입니다. 어제가 12월 1일이었죠. 오늘 하루는 또 12월을 처음 시작하는 첫 주고요. 이제 올 2019년도 딱 한 달밖에 안 남았네요. 정말 빠르게 금방 지난 것 같은 1년입니다. 11개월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다는 게 믿겨지지 않네요. 해놓은 거는 없이 벌써 12월 달을 맞이하고 보니까요. 예, 오늘은 다육의 숲이 이벤트 영상을 올릴까 합니다. 이벤트 영상을 올리기 전에 제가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 이벤트 영상을 올릴게요. 요거는 원종 자라고사 철화입니다. 굉장히 멋있죠? 생얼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가운데는 철화로 이렇게 되게 큽니다. 원종 자라고사 철화고요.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예요. 요거는 용월입니다. 용월도 수형을 이렇게 갖춰져서 예쁘게 있는데 단지 서운한 것은 분홍 용월이 아니고 그냥 흑용월이라는 게 약간 서운합니다. 그렇지만 참 예뻐요. 나울은 왜 보여드리냐면요. 오늘 제가 이벤트 영상에서 나울을 소개할 거거든요. 그래서 나울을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도 나울이요. 근데 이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좀 늦게 해줬더니 물이 아직 덜 들었어요. 그래서 아직 안 들었고요. 이 나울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제 비 가림하고 아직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날씨가 조금 추워진다고 하긴 하는데요. 내일도 단돌이 잘하면, 내일만 견디면 또 영상권으로 가기 때문에 내일은 잘 단돌이해서 또 내일도 노숙을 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벤트 영상 진행할게요. 오늘부터 이벤트 영상이 올라갈 건데요. 이벤트 하고자 하는 상품은 대품 나울입니다. 예, 5분한테 추첨을 드릴 거고요. 이거는 제가 포장을 해서 보내는 것보다는 농장에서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샘플로만 제가 지금 하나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5개는 이건 그냥 제가 키워야 되겠죠. 나머지 5개는 추첨되고 농장에서 순차적으로 발송을 할 거예요. 아마 조그만 선물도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선물은 랜덤이고요.
그래서 2,000명은 안 됐지만 명목상 2,000명 구독 이벤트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나울이 이벤트 영상으로 올라가는데요. 오늘이 12월 2일이잖아요. 12월 2일부터 딱 일주일만 하겠습니다. 12월 9일까지 하고요. 12월 10일 날 이벤트 추첨을 하겠습니다. 추첨을 해서 그 후에 발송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12월 2일부터 12월 9일까지입니다. 9일까지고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예쁜 나울 행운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다육의 숲은 여러분들이 걱정을 해주시는 거에 알고 있지만 노숙을 아직 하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정말 단돌이 잘해서 아이들 상하지 않게 예쁘게 집으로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좀 더 이쁘게 물들여서 들어가려고 저는 노력을 하는 중이니까요. 그렇게 할 거고요. 이 나올 상품은 오늘 12월 2일부터 12월 9일까지 이벤트 기간입니다. 많은 응모 바랍니다. 오늘까지 다육의 숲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